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복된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지 기대하고 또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오십삼 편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마음속으로 하나님이 없다 하는구나. 그들은 한결같이 썩어서 더러우니 바른 일 하는 사람 아무도 없구나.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사람을 굽어보시면서 지혜로운 사람이 있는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는지를 살펴보신다. 너희 모두는 다른 길로 빗나가서 하나같이 썩었으니 착한 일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구나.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한 자냐? 그들이 밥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나 하나님을 부르지 않는구나. 하나님이 경건하지 못한 자들의 뼈를 흩으셨기에 그들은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도 크게 두려워할 것이다. 하나님이 그들을 물리치셨으니 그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다. 하나님, 시온에서 나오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그들의 땅으로 되돌려 보내실 때에 야곱은 기뻐하고 이스라엘은 즐거워할 것이다. 아멘. 성경은 어리석은 자와 지혜로운 사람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세상에 지혜나 지식을 갖지 못한 자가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바로 어리석은 자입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똑똑하고 잘 배우고 모든 것을 갖추었다 할지라도 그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면 그 어느 누구보다도 가장 어리석은 자인 것입니다. 이런 어리석은 자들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아무리 성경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줘도 그들은 하나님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믿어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믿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에 눈에 보이지 않는 많은 것들이 있고 또 보이지 않지만 믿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공기가 눈에 보이지 않고 냄새가 눈에 보이지 않아도 있다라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큼은 눈에 보이지 않으니 믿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에 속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악한 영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도록 의심을 불어넣습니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믿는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들의 삶을 보면 한결같이 썩어있고 더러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불법을 행하고 부정한 일들을 많이 저지릅니다. 바른 일을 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찾아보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도 정직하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지혜로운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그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곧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그 사랑에서 떠나는 사람들, 그 믿음에서 떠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고 그 법에서 떠나는 사람들, 오늘 말씀에는 다른 길로 빗나가서 하나같이 썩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빗나갔다라는 것은 바로 죄를 말하고 있습니다. 죄란 말은 하말티아, 곧 빗나갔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아니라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 자기 계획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법을 저지르는 것입니다. 이렇게 빗나간 하나님의 백성들을 악인들은 괴롭힙니다. 믿지 않는 자도 하나님을 찾지 않고 또 믿는 자들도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경건하지 못한 사람들을 흩으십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에서 멀어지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을 징계하시고 심판하십니다. 그걸 통해서 그들이 깨닫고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심판하십니다. 징계하십니다. 오늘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하고 하나님을 떠남으로 결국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놓여지고 약속의 땅을 빼앗기고 포로로 끌려갈 것에 대한 예언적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하나님 시온에서 나오셔서 이스라엘을 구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그들의 땅으로 되돌려 보내실 때에 야곱은 기뻐하고 이스라엘은 즐거워할 것입니다 라고 다윗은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징계의 기간이 끝나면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하나님의 땅으로 보내십니다. 바른 길을 떠난 그들의 삶을 돌이키고 하나님께 회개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용서하시고 다시 우리를 돌보십니다. 축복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찾는 지혜로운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고 찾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